안녕하세요, 맛옼상입니다. 이번 주에는 전 회사 상사님이 저에게 후디니를 가르쳐주시기 위해 집에 방문하실 예정인데요. 감사의 마음에 멋진 요리를 대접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진짜 개구리로 만드는 페페치킨! 남편한테 시도를 했다간 바로 이혼각이지만 상사님께선 넓은 아량으로 너그럽게 봐주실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신나네요. 으헤헤. 그럼 슬픈 개구리 페페치킨 스타트!
미리 경고드립니다. 요리에 사용하는 개구리 고기는 형태가 그대로 남아있으므로 징그러운 걸 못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멈춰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경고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치킨과 함께 먹을 치킨무를 만들어주겠습니다. 무의 윗부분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 반찬통에 야무지게 담아줍니다. 그럼 치킨무를 절여줄 단촛물을 만들어줍니다. 귀찮으니까 안 끓이는 방법으로 가겠습니다. 식초 백오십 그램, 설탕 백십 그램, 소금 작게 한 수저 넣어주고 개구리 하면 떠오르는 초록색 식용색소를 한 방울 넣어주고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랩을 씌워주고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뜨겁게 해줍니다. 어우, 전자레인지에 돌렸더니 징그러운 초록색이 되었네요. 당황하지 않고 아까 썰어놓은 무가 잠길 만큼 초록색 단촛물을 넣어주고 뚜껑을 닫고 냉장고에서 반나절 절여줍니다. 이제 우리의 주인공인 개구리님들을 손질해볼까요? 베트남 슈퍼에서 사온 냉동 개굴님들을 오랜만에 물에 다시 보내드립니다. 실은 저도 어렸을 때 먹은 이후로 성인이 되어서는 먹을 기회가 없었는데요. 상사님 덕분에 잠시 잊고 있었던 개굴님의 맛이 떠오를 것 같네요. 가위를 사용해 개굴님들에게 아직 붙어있는 내장이나 먹으면 별로일 것 같은 부분을 손질해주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랑 남편은 연애 시절부터 결혼에 골인하기까지 많은 역경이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상사님께서 제 상담을 해주셨고 제 편을 들어주긴커녕 남편의 편만 들어줘서 정말 킹받았었지만 무사히 결혼을 하게 된 건 상사님의 덕이 큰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상사님이 저에게 옥상이 같은 사이코패스를 받아줄 수 있는 훈남은 그 사람이 유일하다. 옥상이 인생에서 진짜로 라스트다. 라스토 이케멘! 이라고 외치신 것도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엇! 말하다 보니 손질이 끝났네요. 근데 뭔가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서 인터넷으로도 사놓은 개구리를 추가하겠습니다. 상사님이 배부르게 많이 드시고 가겠네요. 근데 뭔가 하반신만 잘라서 발목을 묶어놓으니까 왠지 고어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마치 고문당하고 묶여서 버려진 시... 치... 아니야! 이건 개구리라고! 식용 개구리라고! 하반신만 오신 개굴님들을 물에 잘 씻겨드리고 내장은 없는 것 같으니 별다른 손질 없이 바로 요리에 사용하겠습니다. 역시 치킨하면 반반치킨이죠? 우선은 레드콤보스러운 맛을 만들어주겠습니다. 개굴님을 네 마리 넣어주고 불닭소스 십오 그램, 간장 한 수저, 양파가루 찹찹, 마늘가루 찹찹, 설탕 육 그램, 고춧가루 찹찹, 고추장 한 수저, 다진 마늘 한 덩어리를 넣어주고 열정적으로 개굴개굴 섞어줍니다. 비주얼이 약간 피떡이 된 시 같아졌다면 비닐에 넣어주고 올리브유를 살짝 둘러준 뒤 가볍게 주물주물해주고 냉장고에 반나절 재워줍니다. 자, 이번에는 후라이드 치킨 차례! 그 전에 개굴님들을 가볍게 염지해주겠습니다. 개굴님을 네 마리 넣어주고 칼칼한 청양초맛 연두를 잘 흔들어준 뒤 두 수저 정도 넣어주고 마늘가루 찹찹 뿌려주고 개굴님들이 잠길 정도의 물을 넣어주고 주물주물 섞어준 뒤 아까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던 치킨물을 잠시 꺼내와서 단촛물을 크게 한 수저 넣어주고 섞어주고 개굴님들이 떠오르지 않도록 접시를 한 장 올려주고 간이 잘 배이도록 반나절 정도 재워놓겠습니다. 주변에 한국 치킨 가루를 파는 곳이 없어서 이것도 그냥 직접 만들겠습니다. 박력분 다섯 수저, 감자전분 세 수저, 소금 후추, 카레가루, 계피가루, 양파 파우더, 마늘 파우더들을 각각 작은 수저 이분의 일 정도 넣어주고 잘 섞어주면 맛옥상표 치킨가루 완성! 개굴 후라이드 치킨이 갓 잡은 개구리의 초록색 같은 느낌이 되도록 초록색 치킨 반죽물도 만들어주겠습니다. 부추를 잘게 썰어주고 물 백 그램과 함께 믹서기에 넣고 갈아준 뒤 체에 걸러주면 개굴 초록물 완성! 이제 제일 중요한 치킨 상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에 사왔던 케이크 들어있던 상자를 꺼내와서 뒤집어주고 포토샵으로 만들어서 프린트해온 종이를 잘라서 상자에 붙여줍니다. 짠! 대충 치킨 상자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날 치킨을 굽고 튀겨서 이 상자에 넣을 생각을 하니 너무 신나네요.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오전 열 시쯤 상사님이 집에 방문해주셔서 점심시간이 되기 전까지 후디니 강좌를 해주셨습니다. 이때만 해도 이분은 몰랐습니다. 자신이 앞으로 무슨 요리를 먹게 될 건지.
今これポイントに例えば色をつけます。はい。で、こっちが上がポイントに色をつけたものですね。だからこのポイント赤じゃないですか。
열심히 후디니 입문 강좌를 듣다 보니 어느덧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어제 재워놨던 개구리들을 하나둘 깨어봅니다. 레드 페페 콤보는 에어프라이어로 백구십 도에 이십 분 정도 구워주고 그동안 후라이드 페페 치킨도 튀겨주겠습니다. 어제 만들어놓은 치킨 튀김가루와 초록물을 합체시키고 잘 섞어서 반죽을 만들고, 아 뭔가 색이 아쉽네요. 식용색소를 세 방울 넣어주고 섞어서 이쁜 청개구리 색을 만들어줍니다. 음, 좋았어. 바로 이 색이야. 그럼 반나절 염지를 해둔 개굴님들이 멋진 청개구리로 다시 태어난 시간입니다. 개굴고기를 치킨 반죽에 넣어서 골고루 잘 묻혀주고 개굴님들을 백팔십 도에 오 분 정도 튀겨주겠습니다. 오, 뭔가 생각보다 많이 개구리네요. <laughs> 일단 오 분 정도 튀겨줬으니 건져줍니다. 튀김옷이 벗겨져서 살색이 보이는 궁뎅이에는 반죽을 살짝 발라주고 다시 이 분 정도 튀겨줍니다. 아, 너무 많이 튀겨준 것 같습니다. 백육십 도로 줄여서 일 분 정도만 튀겨줄걸. 갈색이 되어버렸네요. <laughs> 서둘러 건져주겠습니다. 뭔가 개구리에게 T바이러스를 감염시켜서 만든 바이오하자드의 새로운 생물 병기 같습니다. 청개구리를 만들고 싶었는데 아쉽습니다. 덜 징그럽다. 그러는 동안 레드 페페 콤보도 다 구워졌습니다. 너무 많이 구운 것 같습니다. 이건 마치 화재로 사망한... 음... 네, 살짝 맘에 안 들지만 완성된 개굴님들을 치킨 상자에 호일을 깔아주고 담아주면 짜잔! 완성! 라쿤시티의 어느 어두운 하수구에서 팔짝팔짝 뛰어다닐 것 같은 좀비 개구리 같은 비주얼이지만 전날부터 열심히 준비해서 만든 영양만점 고단백질의 맛있는 개구리 반반 치킨으로 회사 상사님께 은혜를 갚아보겠습니다. 페페 치킨무도 잊지 않고 챙겨드린 후 그럼 상사님한테 먹여야지.
どうぞ。
あ、なるほど。
はい。
もうなんか、え、カエルじゃないの？
はい。そうです。
うわー、うわ、これ何が入るこれ。
左の方がフライド。
うん。は
右の方がちょっと辛口の感じです。
あ。はあ。
はい、どうぞ。
これはもう完全にこれ、完全にカエルやな。
もろもろ。そうですよ。
なんかもうだ、だらしないですよ、だからこれ。大丈夫？
ちょっと剥がれてるところは、ちょっと塗ってもう一回あげました。
これどうやって。ああ。
はい。
どっから行くんかな。
そう。
どっから食べようかな。
かぶっていって。
首かな。
おお
お。
ど、どんな感じですか？
鶏肉だ。
でしょ？チキンでしょ？
あ、チキンだ。これチキンだ。
普通にいけるでしょ？
これはでも普通に。
うん。
ことはいいな。
食べたらいいよ。
これ大丈夫。
なんで？
<laughs> こっちの辛いのもいっていいですか？
はい、全部。
うわ、これ
こ
人やん。
れ。
やばいに。
いや、かわいい。かわいい。あ、あと、あ、これコービや。
何を言ってんの？
間違えました。
何を言うとる。
ちょっと辛いかもしれません。
これはね。あ、うまい。
うまい。おあ、こっちの方がうまいんですか？
うん、うまい。これうまい。うん。
あ、なるほど。 <laughs> ちょっと辛み。
辛っ。これ何？
これは、あの、また特製の、えー、チキンムって言って、韓国の人らはチキンを食べるときに、こういう酸味のあるたくあんを食べます。
うん。酸味のある。辛いのやってるのこれね。
はい。お、すごい。
すごい。
進んでる。
これビールやろ。
でしょ？
いや、すごいね、この見た目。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見た目。ね、これ鍵ですね。
そう、そうしたい。
ね、そう、そう、そう。
うん。あ、でも、美味しい美味しい。
お
うん。ちゃんと火が通ってる、美味しいです。
では、
完全にほら、人間が死んどる。
そうですね、消したい。
焼死体やばい。辛っ。辛いのにこれが合う。
ちょっと甘、甘酸っぱい。
うん、甘じょっぱい感じ。
消した。
うん。でもほら、完全に人間でしょ、これ。でも美味しいでしょ。
<laughs> 美味しい。
美味しい。
美味しい、美味しい。うん。鶏肉や。
うん。
ね。ボディビルダー。
スタイルいいな。
うん。進んでます。
じゃあ、前に。はい。
頑張って。
ストリートファイト、ストリートファイト。中国。まず中国編や。
どういうことですか？
あ、バカにしたろ。
田中おはようさん。そう。
空中でビールは。おお、来た。
絶対や
まあ、絶対バカにしてるよ。
これ怒る。
バカにしてるよね。アポロ。
お、なんか普通にまともなステージですね、やっと。胡椒もかけないといけないですよ。そして、ドッジボールだ。